안녕하세요. 모이슈티비입니다. 즐겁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국가부 방송에서 점점 박창근님의 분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요. 도대체 무엇 때문인지 함께 알아보시겠습니다. 박창근님이 지난주 그리고 지지난주 국가부 방송에서 다른 멤버들보다 분량이 다소 적었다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솔로곡뿐 아니라 듀엣 및 세 명에서 네 명으로 하는 무대에서도 다른 멤버들보다 박창근님은 무대에서 좀처럼 보기 힘들었던 것은 사실이었습니다. 심지어 게스트로 나온 여섯 명의 가수가 더 많이 노래를 부르는 모습까지 볼 수 있었습니다. 다소 주객이 전도된 느낌이었는데요. 국민가수 후속 예능인 국가수도 폐지가 되며 일주일을 기다렸던 방송이기에 팬분들께는 아쉬운 마음이 더없이 큰 것은 사실입니다. 박창근님은 국가부에서 맏형이기에 동생들에게 양보하는 마음으로 본인보다는 동생들에게 무대 기회를 더 많이 준 것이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컨디션 관리 잘하시어 다음 주 무대에서는 좀 더 많이 박창근님을 볼 수 있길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사랑했어요. 이 마음 다 바쳐서
정박에 정확히.
마음이 아프다는 거, 사랑이 무언지 발길에 부딪히는 사랑의 추억. 님 떠나가면 어이해. 돌아서 눈 감으면 잊을까. 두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야. 마음이 아프다는 거 그땐 몰랐지만 사랑했어요. 사랑이 무언지 이젠 알아요. 정든님 떠나가면 어이해. 눈에 맺혀지는 눈물이야.
박창근 점수
아,
나눠드립니다. 예, 예.
축하합니다.
야, 백 점입니다. 야.